태원티비의 태원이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해볼 것이냐? 펫시뮬레이터 아홀로톨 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번에 퀘스트를 그 설명란에서 있었는데 못 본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퀘스트! 첫 번째 퀘스트는 일단 여기, 여기, 어, 여기 있는 이 해커 포탈 여기 있는데 이렇게 들어가시면 이거 이 상자를 열 개 캐시면 됩니다. 이 상자를 열 개 캐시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퀘스트는 아, 두 번째 퀘스트는요. 그 주 보따리 있잖아요. 그 하늘색 끈이나 빨간색 끈이나 보라색 끈 그 상관없고 그거 오십 개 모으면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여기 엄마 자, 이거는 여기 다크 새 어, 뭐라는지 모르겠지만 이쪽에 들어가시면 여기 다크매터로 바꾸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서 다크매터 세 마리를 만들면 되고요. 저는 이미 만들었고요. 네, 아무거나 만들었습니다. 어, 나랑 비슷하게 생겼네. 자, 그렇게! 우와. 그러면, 이, 그러면 이제 아홀로톨 맵으로 가보. 아, 이 녀석 거래. 이거 세 개를 주면 가요. 어? 저 뭐야? 이게 그 새로 나온 펫이에요? 음. 하지만 아니 이거 근데 뭐야? 아니 골드가 오백육십사? 아, 그럼 데몬보다는 낫겠네. 그럼 일단 얻으러 가보도록 아, 하겠습니다. 출발! 해커 포탈에 가서 가자! 아홀로톨 맵으로! 아니 어떤 애가 저한테 형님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다크매터 세 마리가 될지. 어. <gasps> 와! 어? 아, 여기가 그 스폰 월드, 그리고 여기가 판타지 월드, 여기가 아까 있던 테크. <gasps> 우와, 잠깐만. 이거, 이거 아니 이거 무지개 코인 뭐야? 무지개 코인이다. <gasps> 우와, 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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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이거 둥둥 떠다니는데요? 심지어 이거 너무 많이 가죠. 우와. 우와. 그럼 한번 이제 아홀로톨 지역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홀로톨 지역은 총 세 개로 이루어져 있는 것 같고요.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홀로톨 가자! 대폭 빠샹!
헉, 왔습니다. 여기가 바로 그, 아, 새로 생긴 아홀로톨 지역이군요. 뭐야 이거. 그렇게 좋다던 그 칠십 티는 어딨어? 구만 오천. 얼른 먹거라. 헉, 이것도 이제 티네. 원래 티였나? 원래는 사람들이 아까 말했던 거 이거예요. 이거 오십 개 모으면 되거든요. 오, 바로 일 티. 이 보따리들을 오십 개 먹으면 됩니다. 와, 보따리들 왜 이래 많이 나와? 무지개 코인들 먹고 이렇게 먹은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먹어서, 오, 벌써 많이 모였어요. 그럼 계속 먹도록 하겠습니다. 구만 오천 케이, 아, 구십오 티를 얻고, 아, 구십오 케이를 얻고 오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구십오 케이를 모았습니다. 그러면 출동! 다음 지역으로! 헛! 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또 해야 할 게 있죠. 바로 이거 지역을 다이아로 구매. 자, 이렇게 계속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큰 상자가 있어서 <gasps> 하나에 천 티나에. 와우, 안 되겠어. 이거를 켜야겠어. 자, 이렇게 출발! 이러면 조금이라도 빨라진다. 얼른 당장 이거를 해. 아, 오십이만 오천. 아, 오백이십오 케이 모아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다음 영상. 아, 그래. 다음 영상에서 보면 되지. 그러면 내일 만나요. 안녕. 오.